사월 오일, 오늘 날씨 정말 좋았죠? 내일은 구름이 많고요. 미세먼지가 보통입니다.
미래를 여는 창 W Today.
오늘도 환경 관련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아시아경제 사월 일일 기사인데요. 서울시가 신사업 모델로 스마트 물순환 도시 조성사업 공모를 공개했습니다. 싱크탱크 레질리언스 연구진이 서울시 스마트 물순환 도시 사업의 제언 및 자문도 했는데요. 서울의 기후변화 적응력을 높이고 기후회복 탄력 도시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빗물, 하수, 중수, 지하수 단위 지역에서 자연스럽게 물을 순환시키고 또 이것들이 도시농업이나 여러 가지 기후위기 시대의 회복 탄력 도시의 모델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서울시 물순환 축제 때 저희들이 발표한 내용들을 링크하겠습니다. 어, 많은 참고 바라고요. 많은 공모 바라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월 삼일 보도입니다. 재평가되는 하수처리수 재활용 확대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는데요. 기후변화 대응에서 하수처리수 재활용 사업들이 예, 커지고 있습니다. 가뭄 극복에 농민들도 기대가 크고요. 앞으로 물 부족에 대한 대안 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오늘 보도인데요. 오늘 식목일인데 금강소나무 경북 울진하고 봉화에서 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고사현상이 아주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는데 주 원인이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겨울에 온도가 상승하면서 나무의 호흡은 많아지고 수분은 그만큼 줄어들고 있다고 하고요. 주민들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송이버섯 채취도 못하기 때문에 아, 농민들의 걱정도 커지고 또 수분이 적기 때문에 산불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산림 물순환 프로젝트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케이비에스 오늘 보도죠. 올해는 대파 대란, 내년은 기후위기로 위태로운 밥상이라는 제목으로 보도되었는데요. 한파, 폭우로 재배 면적은 줄고 인력은 대부분 외국인 노동자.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 년 대파 자급률이 매우 떨어졌는데 더 떨어질 걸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식량 자급률이 대파 말고도 오십 퍼센트 이하라고 하는데요. 충격적이죠. 네, 파란 하늘 빨간 지구 저자는 이 식-, 국내 식량 자급률을 이십오 퍼센트 이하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신문 아침 신면입니다. 재활용 으뜸 성동, 커피 찌꺼기 플라스틱 재탄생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는데요. 혁신기술 접목해서 바이오 배터리, 미생물 배터리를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공공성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고 하네요. 이렇게 시민들의 아이디어가 지금의 기후 위기를 극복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긍정적인 마인드로 오늘 식목일 뉴스브리핑 마치겠습니다.